안녕하세요. 주택 토지 전문 박삼진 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서신면 궁평리 궁평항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텃밭 소유한 계획관리 대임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빨간색 경계 라인으로 대략적으로 표시한 영상과 노란색은 지적상 실제 경계입니다. 물건 정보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화성시 서신면 궁평리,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 면적은 칠백십사 제곱미터 약 이백십육 평, 특징으로 화성시 서신면 이 층 전원주택매매, 대지면적 이백십육 평, 건축면적 사십오 평, 연면적 오십구 평, 계획관리, 궁평항 오 분, 텃밭 소유, 태양열 설치, 이 층 외부 계단 있음, 매매가는 오억 사천만 원, 평당 이백칠십삼만 원입니다. 본 화성시 서신면 궁평리 매물은 해운초등학교 백이십구 미터, 궁평항로 이 차선에서 백육십일 미터, 에코팜랜드 칠백십이 미터, 백미항 이 점 일일 킬로미터, 궁평항 이 점 팔오 킬로미터, 서신면 행정복지센터 삼 점 공이 킬로미터 등 편의 관광, 교통 측면에서 좋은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매물 위치와 주변 사진, 주택 내부 사진 첨부하니 참고 바랍니다.
본 화성시 서신면 궁평리 매물의 장점은 해운초등학교가 근처에 있고 궁평항도 차로 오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외부 계단과 각각 독립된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어 일, 이 층 세대 분리가 가능해 전세나 월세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 전기세 절약이 가능합니다. 물론 주택 옆에 작은 텃밭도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에 도움을 줄 것으로 여겨집니다. 다시 한번 물건 정보에 대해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화성시 서신면 궁평리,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 면적은 칠백십사 제곱미터 약 이백십육 평, 특징으로 화성시 서신면 궁평리 이 층 전원주택매매, 대지면적 이백십육 평, 건축면적 사십오 평, 연면적 오십구 평, 계획관리, 궁평항 오 분, 텃밭 소유, 태양열 설치, 이 층 외부 계단 있음, 매매가는 오억 사천만 원, 평당 이백칠십삼만 원입니다. 이 귀한 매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박삼진 공인중개사무소를 찾아주시면 드론 촬영 영상 및 현장 임장과 함께 성실한 브리핑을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